네, 안녕하십니까 네티즌 여러분, 태양계 지구별의 유튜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그리고 네이버 TV 네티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6월 28일입니다. 6월 28일 현재 시간은 8시에서 8시 반 정도 되어가고 있고요. 해가 진 지 이제 1시간 정도 됐는데요. 지금 이렇게 구름이 하늘에 걸려있고 아래도 똑같이 반영으로 데칼코마니로 보이고 있죠. 예. 근데 저 구름이 조금 주홍빛으로 물들으면 하늘도 붉고 바다도 붉고 그럴 텐데 오늘은 그런 여건이 되지는 않은 것 같지만 그래도 예쁜 모습 저쪽에 보여주고 있죠. 예, 저쪽에 붉게 물들어 있고 이쪽에 또 낚시하시는 분들 와서 낚시 지금 하고 있습니다. 금요일이라 가지고 오늘 이렇게 오신 것 같아요. 지금 바닷물이 그래도 잔잔하게 지금 들어와서 좀 있으면 정조가 돼서 바닷물의 움직임이 없을 것 같습니다. 갯벌 쪽은 지금 3개월 있으면 가을이라 망둥어 새끼들이 많이 지금 뛰어놀고 있어 가지고 바닷물 들어올 때 같이 들어오고 있더라고요. 예, 망둥어 뛰는 거 보면 너무 귀여워요. 여기 배 한 척 있고 여기 낚시하시는 분, 방파점에 있어요. 감사합니다. 또 이제 오늘하고 내일까지만 날씨가 좋고 이제 그 다음에 7월 1일부터는 이제 장마가 시작되고 계속 꿉꿉하고 흐린 날씨가 되니까 좀 날씨 좋을 때 이렇게 바닷가 나와서 이렇게 좀 영상도 촬영하고 시원하게 이렇게 지금 조금 쉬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도 24년도 6월의 마지막 금요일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네, 안녕하세요 네티즌 여러분, 태양계 지구별의 유튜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그리고 네이버 TV 네티즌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예, 오늘은 이제 24년도 6월 28일입니다. 현재 시각은 저녁 한 8시에서 8시 반 정도 되어가고 있는 시점인데요. 해가 진 지는 이제 약 1시간 정도 됐습니다. 예, 그런데 지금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구름이 이렇게 서산과 태안의 가로림만 이쪽 해역에 구름이 회색빛으로 이렇게 쫙 지금 흘러가고 있습니다. 그 구름이 이렇게 지금 반영이 그대로 바닷물에 비쳐가지고 또 색다른 또 풍경을 만들어내고 있는데요. 또 뭐 붉으면 붉은 대로 이렇게 잿빛이면 잿빛대로 또 아름다운 모습 보여주고 있으니까 나름대로 또 볼만합니다. 금요일이라서 그런지 역시 낚시하시는 분들이 오셨어요. 이렇게 보시면 낚싯대 들여오고 계신 분 계시죠. 이렇게 또 낚시 좋아하시는 분들은 또 낚시도 하시고, 이제부터 또 내일부터 또 연휴잖아요. 주말.
그래서 이제 7월 달에는 또 날씨가 흐려지니까, 장마가 오니까 오늘 같은 날 이렇게 와서 또 멋진 서해바다 풍경 속에서 주말을 힐링을 해서 신체 바이오리듬을 이렇게 리셋하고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저쪽에는 붉은 노을이 아주 예쁘죠. 꼭 무슨 철새 무리 같아요. 철새 무리. 근데 구름입니다. 이런 식으로. 예, 감사합니다. 아, 이런 모습도 뭐 나름대로 좋네요.